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2026년 1월 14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425장, 찬송가 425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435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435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도 변함없이 주님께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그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기대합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링컨샤이어 한인교회 새벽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겨울에 이렇게 매일같이 새벽을 깨우는 일이 참 쉽지 않은데 우리 새벽 예배 정예 멤버들, 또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하는 모든 가족들, 우리 그분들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이 하루 정말로 복된 하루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어제 배운 말씀을 또 잠깐 복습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어제 지혜는 가만히 기다린다고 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받았다면 그것을 간직하고 또 귀를 기울여서 마음을 두고 또 부르짖고 찾아야 하는 것임을 배웠습니다. 지혜를 구하는 것은 생사의 갈림길에서 도움을 외치듯 그렇게 간절해야 하고 또 보물을 캐내듯이 반복적인 수고가 필요합니다. 말씀을 듣는 데서 멈추지 마시고 삶 속에서 곱씹고 붙들 때 지혜는 진짜 내 것이 되는 거죠. 그렇게 지혜를 구하는 사람은 결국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을 알게 되는 진정한 복을 얻게 됩니다. 우리의 간절한 구함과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가장 값진 선물인 이 지혜가 여러분과 또 저에게 또 평생에 늘 함께 하시기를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지금 잠언서를 다루면서 매일 지혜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말씀을 배우고 있습니다. 제가 문득 사전이 그렇다면 지혜를 뭐라고 말하나 살펴보니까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지혜란 사물의 이치를 빨리 깨닫고 사물을 정확하게 처리하는 정신적인 능력이라고 합니다. 이치를 빨리 깨닫고 정확하게 처리하는 능력. 지금 저한테 <laughs> 너무 절실하게 필요한 능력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살펴볼 본문은 지혜가 그러한 능력을 넘어서 또 다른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것이 과연 무엇인지 우리 잠언 2장 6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2장 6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함께 읽습니다. 대저 그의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방금 읽었던 말씀을 다시 보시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데 7절 보시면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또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어 주신다고 하죠. 8절에서는 하나님은 지혜를 통해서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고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신다고 말합니다. 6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방패, 보호, 보존 이런 말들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 지혜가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는 이런 능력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 지혜가 무엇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고 지키는가? 크게 두 가지를 성경이 오늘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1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을 한 번 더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근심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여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패역을 즐거워하나니.
함께 읽습니다. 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패역하니라. 아멘. 근심과 명철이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는데 특히 무엇으로부터 건져낸다고요? 그렇죠. 12절 보시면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낸대요. 오늘 본문이 말하는 악인은 무슨 폭력을 휘두르거나 범죄를 저지른 자들이 아닙니다. 이들은 말이 악한 자들이에요. 입술로 악한 자의 길을 말하고 패역을 말하는 자들입니다. 패역이 뭐겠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과 다른 말을 하는 거겠죠. 정말 그렇습니다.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제가 사역을 하면서 가장 중요하다고 느끼는 것이 바로 언어 훈련인 것 같습니다. 특히 부정적인 말을 하지 않는 것, 이게 정말 중요해요. 교회 안에서 우리가 왜 상처받고 또 왜 상처를 줍니까? 주로 이 말 때문입니다.
뭐 교회 안에서뿐만이겠습니까? 가족들끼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큰 일로 상처받는 게 아니죠. 배려 없고 거칠고 날선 한마디의 말 한마디가 사람의 마음을 찌르는 칼이 되어버립니다. 의도하지 않았더라도 우리가 지혜가 없으면 이런 말들로 나도 모르게 누군가에게 상처를 줄 때가 있습니다. 모쪼록 우리가 악한 자의 말, 패역을 말하는 자들이 되지 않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오늘 지혜가 하는 역할이 뭐라고요? 그렇죠. 지혜가 우리를 보호해 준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누군가 이런 거친 말을 통해서 나에게 상처를 주더라도 우리가 분별 있게 듣는 지혜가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아, 이 사람이 연약하구나. 그래서 지금 실수하고 있는 거구나. 이렇게 좀 너그럽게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는 사람이 진짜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겁니다. 물론 이런 말 자체를 하지 말아야죠. 그러나 누군가에게 그런 말을 들었더라도 우리는 그런 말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냥 뭐 저 인간은 오늘부터 손절이다 이러지 마시고, 사람들의 어떤 말에도 우리가 그런 자극되고 또 불편한 말들에 흔들리지 않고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단단한 내면을 소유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가 있어요. 오늘 본문이 우리를 보호하는데 무엇으로부터 보호하느냐? 우리 16절과 17절입니다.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그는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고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아멘. 보시면 지혜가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여기서 또 언어가 나오죠. 그런데 이 음녀와 이방 여인을 17절이 뭐라고 설명하고 있습니까? 이들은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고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고 합니다. 기존에 언약적 관계를 버리고 깨뜨린 사람들, 다시 말해서 이런 겁니다. 이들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잊게 만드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혜가 있으면 이런 건강하지 못한 관계들은 빨리 정리해야 합니다.
저희 부모님이 어릴 때부터 저에게 항상 잊지 않고 해주신, 저를 위해 해주신 기도가 있습니다. 바로 관계의 축복, 만남의 축복의 기도입니다. 우리 삶에서 정말로 이 만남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제가 어릴 때는 잘 몰랐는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우리 인생에서 만남이 전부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그렇게 부모님께 그런 만남의 기도, 만남을 위한 기도, 축복을, 그 관계의 축복을 위한 기도를 받았기 때문에 저도 우리 성도님들, 특별히 우리 성도님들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이 만남의 축복을 절대 빼놓지 않고 그렇게 함께 기도합니다. 맞아요. 아무리 공부를 열심히 하고 좋은 학교를 가도 좋은 직장에 가더라도 이 만남에 실패하면 너무나 큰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정말로 좋은 친구를 만나야 하고요. 좋은 선배, 좋은 자들을 만나야 합니다. 좋은 선생님을 만나서 바른 길을 지도받아야 하고요. 나의 영성을 책임질 좋은 목회자를 만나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만남이죠. 좋은 배우자를 만나야 합니다. 지금부터 우리 자녀들, 배우자들을 위해서 그렇게 배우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축복합니다. 맞아요. 아무리 연봉이 높고 좋은 직업을 가지고 외모가 훌륭해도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잊게 만드는 상대는 사실 좋은 배우자가 아닙니다. 자녀가 우리의 기업이라고 하셨는데 이들이 하나님 떠나는 배우자 만나면 부모된 우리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책망하실지 모릅니다. 18절과 19절 보세요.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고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들, 이들의 집과 길이 어떻게 된답니까? 그의 집은 사망이고 그의 길은 스올, 지옥으로 기울어졌대요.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합니다. 한번 빠지면 끝이에요. 생명길을 얻지 못합니다. 제가 이번 주에 우리 청년들을 만나면서 이 청년들이 얼마나 귀한지, 젊을 때 이렇게 주님을 알고 신앙생활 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그런데 이렇게 열심히 신앙생활 하다가 배우자를 잘못 만나서 교회로 발길을 끊는 청년들을, 떠나는 청년들을 제가 너무 많이 봤습니다. 돌아오지 못하고 생명길을 얻지 못하는 청년들이 너무 많아요.
사랑하는 링컨샤이어 가족 여러분, 이 패역한 세대에 저와 여러분에게 이 지혜가 정말로 필요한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지혜가 있으면 지혜가 우리를 보호하는 장치가 됩니다. 악한 말을 하는 자들과 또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하는 자들로부터 보호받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특히 우리 자녀들에게 이 지혜가 있어서 우리 자녀들이 악한 말과 악한 관계로부터 스스로를 지키고 보호하기를, 또한 이 지혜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는 우리 자녀들이 다 되기를 이 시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들었던 말씀을 좀 기억하면서요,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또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신 후에 각자 삶의 자리로 돌아가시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주의 이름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그렇습니다. 오늘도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만나 주시니 감사합니다. 지혜가 단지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지키고 삶을 보호하는 하나님의 선물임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들었던 말씀을 그냥 흘러보내는 그런 삶이 아니라 그 말씀을 간직하고 우리의 삶 속에서 이 말씀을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지혜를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시고 사람의 말과 세상의 소리에 우리가 끌려다니지 않게 하시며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지혜 안에 우리가 머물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로.